아 진짜?
어.
미친 새끼.
Early airdrops are available for delivery.
오, 존나 가깝다.
일하는 중인데?
뭘 일하는 중이야 씨.
일하고 있네. 야, 일하고 있잖아, 근데.
직업이 창녀촌이야?
그런가 봐. 불쌍하지 않냐?
전화하면서 어? 존나 불쌍하네.
일 열심히 해 얘기하는 거.
방송 열심히 해. 아, 진짜 불쌍하다.
왜 헐떡거리지? <laughs>
왜 헐떡거리지?
저러고 헤어졌대.
진짜? 잘했네. 벌레 같은 놈이랑 사귀었다가 헤어진 거.
자, 차인 건가?
차였겠냐 설마. 좋은 칼 좀 얻었으면 좋겠다.
아?
좋은 칼 좀 얻었으면 좋겠다고. 야, 아까 전에 저기서 파란 상자를 본 건가? 여기 분명히 파란 상자가 있을 텐데. 없네? 그건 그렇고 도대체 근데 무기별로 판매하는 금액을 왜 하향 먹인지 난 그게 정말 궁금하다.
그러게.
돈 모으기 존나 힘들어. 그냥 trapper들 다 나가 뒤지라는 거야, 나 같은 trapper들.
<laughs>
주원이 같이 돈을 존나게 많이 모아서 가서 총 많다는 연주하시긴 했다더라.
근데 이거 너프 안 했으면 나 한 총 그 두 배 가량을 더 들었단 얘기 아니야, 나는.
어, 매그넘 4개 갖고 다녔다는 얘기 아니야.
리얼 황야의 무법자.
펑, 펑, 팡팡, 팡팡 막 후고 댕겼지.
형 잘했네 그러면.
어? 아, 잠깐만, 여기 사람.
있으면 싸워. 나 있어. 나 가까워.
기다려봐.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두 명이야, 두 명이다.
어, 야, 튀어, 튀어. 죽어라, 죽어라.
얘들 알몸이야.
이쪽으로 튀어, 이쪽으로 튀어. 유인해봐, 유인해봐. 나 10보 있어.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얘들, 아, 그 안테나 공방할 것 같은데? 일단 유인해볼게. 에이, 새끼야. 여기 있어.
어디 있는 게? 저기 있다. 어, 좀 이상한 애들 같아.
그래? 10호 회수해볼게. 그냥 잡자.
어? 뭘 하는 거지? 바로 옆에 내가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건물 막 들어가는데?
쫄았어, 쫄았어.
이상한 애들.
그냥 니 싸우고 있어봐. 갈게.
개귀신해. 주먹이야.
응? 덕분에 고기 좀 먹겠네.
어, 바보야. 진짜 바보야.
두 명 맞아?
뭐라? 아, 씨발, 잠깐만. 보고 이게 안 돼. 어? 씨발, 안 돼. 개병신이야. 이런 병신이 없어. 이렇게 희대의 병신이 없어.
<laughs> 희대의 병신이 그렇게 없다고?
뒤졌다, 씨발. 내가 이거에 풀었어. 개새끼야. 왜? 맞지? 안 돼. 거리.
난 저 빡빡이를 쫓아갈게.
어? 무시
저 빡빡이 겁나 너무한데? 어떻게 친구를 버릴 수가 있니 너?
안 주니.
Your best friend stabbed another contestant.
허허.
He really sliced that guy up.
갈게, 갈게. 쟨 좀 하니?
이 빡빡아! 이 빡빡아! 이 빡빡아! 어, 뭐야? 이 빡빡아!
Your number one pal stabbed someone else. Hooray for your team!
가자.
그나저나 왜 그거 다 두 가지 다 네가 먹냐? 너무하네.
어, 아, 그러네.
너무하네.
공격치를 생각을 못했어. 체력 70이 훨씬 나.
야, 여기 아웃필터에 사람 있다.
어떻게 알아?
소리 났어.
Somebody just killed someone else with a melee weapon. Every time you use a health station, we donate a portion of your... You should feel just fine now.
아닌가봐, 주문아. 정말 미안하다.
개쫄아갖고 얘기하고 있어. 왜 파밍도
어, 아닌가봐. <laughs> 필력 15줬고, 어?
씨는 라이플 살까? 라이플 살까 라이플?
그러든가.
Someone is butchering other contestants. Mid-match and early airdrops are now available for dispatch.
어 불러야지.
아, 그러고 보니까 kill도 네가 다 땄구나. 그래서 난 돈이 없구나. <laughs>
아 미친. 내가 이거 다 팔아라. 다 팔아 다 팔아 다 팔아 다 팔아. 너 죽어. 비싼 것들이야.
이게 비싼 거냐?
개비싸.
<laughs> 지랄해요.
아 잠깐만 하나 팔지 말아라. 잠깐만. 칼 만들어야겠다. 아니야 나 수제 칼 있어. What?
그게 더 만들기 편해.
짱돌 없나? 여기 있네.
빡빡이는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Vision impaired.
나 220원 있어.
Oh, someone is down. Someone is definitely down. Blade kill.
파밍 다 했어 여기 위에?
어, 나 보급 부를 거야.
멋이지?
어,
Thanks for calling. You are eligible to receive a terminal airdrop delivery, or PAD, as I like to call it.
와 이거 줌 진짜 잘 된다.
Hey, that spells pad. That's an airdrop pad.
라이플이 저격총이네.
샷건이라며.
알고 보니 저격총이었어. 야, 들어볼래 승주야 이거? 줌 개잘 돼 진짜.
알아,
아?
알아. 에, Airdrop, airdrop, airdrop. 오, 떨어졌구나. 아이템을 드리블 해야 되는데.
여기 누가 보급 불렀네. 여기 파면 안 돼 있어 승주야.
어라.
그치?
아, 여기 있구나.
You are not a real doctor if you think terminal illnesses are only acquired at an airport.
잘 보이지가 않네. C4가 어디 갔지? 똑같은 위치에 던졌는데. 어디 갔지, C4가?
세다. 아, 씨발.
Alert! It's time to play Grab My Package! An airdrop is inbound with something you might like. Airdrop events are a great opportunity to meet new people.
허허.
Get
날,
왜?
out there and grab my package!
날 고민하게 만드는걸?
Grab my package!
여기 붕대 있어, 승주야? 여기 왜 버린 거야?
아이템 칸이 없어.
아, 그래? 내가 들게, 그럼. 이것도 네가 들래, 승주야?
뭐.
그거.
아니야.
왜 라이플 안 사?
네가 사.
나 라이플 두 개야, 그럼.
좋네.
뭐가 좋아! <laughs>
좋은 거지?
야, 승주야, 이러면 내 등에 총 두 개 있냐?
어?
Whoa!
내 등에 총 두 개 있냐, 이러면?
Somebody's dead! Gun kill!
어, 두 개야.
내가 줄게.
야, 저거 철덧 하나 주워줄 수 있어?
야.
주워. 하나만 주우면 돼. 가자.
You are not a real doctor if you think a fibula is a small lie.
그거 내가 깔아야 위력 더 높아져.
아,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위력 더 높아져.
해제하는 시간 차이던데?
그러니까 시간 엄청 길어지고 위력도 좀 더 높아진다니까.
기록은 없었어.
아니야, 위력도 높아져. 아무튼
뭐, 저 아무도 안 먹네? 그래만 패키지. 야, 잠깐만, 사람 있다!
여기에 사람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지하실이다, 지하실.
아, 지하실 아니야, 위에야.
아니야, 지하실이야.
아, 위에라니까? 저거 보급패드 밟은 소리야, 이거. 승주야, 나 봤어, 얘, 나 이미.
도망쳐, 그럼.
안 와?
You are not a real doctor if you think a
왜 안 와?
도망쳐.
CAT scan is a lost kitten search.
아, 싫어, 돈 박스 먹을 거야, 여기.
먹어, 그럼.
파밍 돼 있냐, 이 건물?
아, 몰라. 나 지금 가운데 더 깔러 가는 거란 말이야.
네, 형. 건물 파밍도 안 돼 있는데.
A contestant is getting stabby with a knife, and he just killed someone.
존나 가까운 데서 죽었는데?
Airdrops are now available.
그러네, 여기 죽창 있네.
In case you meet old Stabby.
보시오, 이거. 왜 죽창이 많아?
오, 야, 저기 가운데 있다. 한 대.
라이플 쏘면 안 되겠지?
괜찮지? 써도. 한 대씩 맞췄다.
야, 나 더 깔러 온 거야.
자, 아, 어, 알았어, 알았어.
더 깔러 온 거야.
일단은 목표 먼저. 나한테 철 그지라.
나 못 봤겠지?
아, 미친 새끼. 자, 갖고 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여기 강가에.
아.
됐나? 됐으면 이거 가져가. 아, 더 있구나.
여기 구역을 완전 우리 거로 만들게.
그 다음 핫플레이스 가자.
아니다, 여기 이 정도만 하자. 이제 여기. 아니다, 여기는 오픈이야, 너무. 후미진 데에서 싸워야 돼.
<laughs> 너 철점 몇 개 있는 거야? 개 많은 거 같은데?
내 묶음이, 내 묶음이 이건 빼도 되겠다. 어디다 깔았지? 보이지도 않아, 이씨.
빨리 해.
That noise means we've
가스 온다고.
알았어.
activated the gas system.
했어.
Soon, the entire island will be engulfed in poisonous vapor.
핫플레이스 가자.
It's moving slowly, but don't let it
하플을 왜 가?
거기 파면 안 돼 있잖아.
creep up on you. It's like a smoke monster from a popular show at the
그냥 여기 가자.
거기 파면 돼 있어?
beginning of the 21st
나
안 돼 있어?
century. But it's just common
몰라. 그냥 가자.
여가 챙겨 승주야.
toxic gas. Nothing weird.
아하. 고맙다. 어? 오, 방금 전에 이거 투명 버그 걸려가지고 개깜놀했네.
나도 봤어 방금 투명해진 거.
일단 heal하고. Farming 돼 있나봐라. Farming 돼 있다, 야.
I care about your health. It's okay to ask if I've washed my... There you go. Feel better?
오, 깜짝이야.
아, 렉템이네, 이거.
거기 사람이 T자로 서 있어 승주야.
알아. 아, 사람이 서 있다고?
여기 T자로 서 있잖아.
<laughs> 나는 안 보여.
놀랐어 방금. 핫플레이스 하자니까.
공포 게임이냐?
핫플레이스 하자.
알았어. 너 총 안 썼지?
아, 한 발도 안 쐈어.
잘했다.
연막 있나? 아니 아니 아니야. 난 연막이 좋아.
나 이거 터트릴게.
어. 여기 핫플인가 가는 길이?
왜 가스?
그냥 3, 4분, 아니 4분 5분 비어가지고.
어, 뭐야?
어?
어디 있지? 안 보여.
뒤에 방향 같아. 그냥 가자. 카플레이스로. 아, 여기 맞구나. 야, 근데 이거 더 걸렸을 때 이거 그냥 full charging 한 방보다 매그넘 헤드, 아니 그 라이플 헤드 낫지 않냐?
It's time for Three Crate Monty.
그럼
In 1 minute
아닌가?
50댐인데.
60 seconds,
어?
그럼 아니, 내가 만약에 내가 라이플을 들고 있으면은 나이프로 backstab 때리는 게 훨씬 좋은데 나이프가 아니니까 그게 더 이득일지도 모르겠다.
3 packages will spawn in the center arena. Only one of them has a reward. The other two are full of pain. That's Three Crate Monty. Good luck. Stay healthy out there.
내가 여기 갈게. 헬파 너클. 야, 던질게 승주야. 팔아라.
너 돈 얼마 있어?
22원.
야, 그 팔 시간 없다. 가자.
가스와?
어, 가자.
잠깐만, 딴 사람! 딴 사람이 가운데로 가.
가자 빨리.
I have a medical opinion.
소리 들리지?
어, 신경 쓰지 말고 빨리 달려 그냥.
어, 이거 터트리면 안 되는데? 어, 미친. 가운데로 가, 가운데로.
야, 그냥 가자 빨리. 이거 깎게.
어.
Airport 쪽 바위로 가자. 그 사이에 누가 해제한 거 아니야?
It's time for Three Crate Monty.
어.
아니야, 아니야.
We just added 3 crates to the center arena.
아, 존나 하고 싶다.
Only one crate has an item in it.
그거 아니야.
The other two, full of nightmares and explosives.
<laughs> 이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Basically just explosions. Choose carefully and bring a med pack.
어.
죽었어.
That's Three Crate Monty.
나 이것도 터트릴게.
Good luck.
터트려도 되지?
어.
너 근데 왜 둔기야 갑자기?
이 씨발. 아, 죽여 죽여. 그래. 살까지 벗겨버려 개새끼. 씨발 거.
6kill 했어. 걔네들.
어?
걔네들 6kill 했다, 6kill.
또 그 카타나 패거리 아니냐?
Your enemy was just beaten to death.
그냥 가운데로 빨리 가자. 유인을 하자, 유인을. 정비 다 끝났지?
어.
그럼 가운데로 있어.
아, 천풍 소리 듣지 않았냐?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가자. 이 새끼, 야, 야, 심지어 여기라, 여기, 여기, 여기. 개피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개새끼가, 개새끼야.
야, 니 뒤에 중원아! 니 뒤에 SMG, SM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딜? 어딜 있어, 이 새끼가. 얘 개피인데, 근데? 아까 혼자 있던 애? 뛰었어? 혼자 있던 애?
죽어!
아이,
You just beat that contestant to death.
아이스.
야, 중원아, 나 마무리 좀! 한 대만 더 맞추고.
오케이.
젠노에카 반자이! 안 돼! 젠노에카 반자이!
잘했어.
오케이.
왜 이렇게 못해, 근데, 얘네들? <laughs> 3, 4kill 개잘하는 줄 알았는데?
그니까.